자, 이제 십이 번을 보겠습니다. 십이 번을 보면, 자, 그림을 봤더니 얘들아 뭐가 나왔어요? 지수함수가 나왔고요. 또 누가 나왔죠? 로그함수가 나왔죠. 지수함수가 나오고 로그함수가 나왔고요. 어, 그 다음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어요? A와 B는 모두 일보다 크다. 어? 밑이 일보다 커. 밑이 일보다 커. 그럼 얘들아 얘는 증가하는 지수함수, 로그함수고요. 그 다음 밑이 서로 똑같아. 따라서 얘들아 이 둘은 무슨 관계죠? 역함수 관계가 되겠죠? 그러면 역함수 관계니까 당연히 얘들아 보조선 누구를 띄워야죠? Y는 x를 무조건 표시하셔야겠죠. y는 x를 표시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 이 얘기는 여러 번 얘기했어. 이 문제 읽다 보시면 또 등장인물 누가 있죠? 마이너스 x 더하기 b라고 하는 등장인물이 있는데, 자, 얘는 기울기가 얼마죠? 일. 얘는 기울기가 얼마죠? 마이너스 일. 그러면 뭐가 머릿속에 생각나야 돼? 사십오 도가 생각나셔야 되고요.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직각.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 아하, 중학교 때 배웠던 그 비례. 일 대 일 대 루트 이. 당연히 생각하셔야죠. 오케이. 그 다음, 어, 우리가 모든 교과서에 보시면 지수함수와 로그함수를 배우는 목적은 뭐예요? 그래프 위에 점이 찍혀 있으면 지수함수나 로그함수를 이용해서 점의 좌표를 설정한다. 좌표를 이용한 접근. 그게 얘들아 지수함수, 로그함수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잖아. 맞지 얘들아? 따라서 그림을 조금 단순하게 그려본다면, 자, 일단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가 역함수예요. 보조선 y는 x를 무조건 그리셔야죠. 그 다음 등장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x 더하기 b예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이니까 보는 순간 얘들아 무슨 직이에요? 수직이 되겠죠? 그 다음 여기에다가 지수함수가 있고 그 위에 누가 찍혀 있어요? A라는 점이 찍혀 있고요. 지수함수는 요 정도만 표시할게요. 왜? 어차피 얘들아 좌표 설정할 때만 쓸 거거든. 그러면 지수함수에다 얘들아 잠깐만 A점의 좌표 알아 몰라? 모르는데 어떡하지? 잠깐만 문제에서 A점의 좌표, 아 좋네. 점 A의 X좌표가 얼마라고 주어져 있죠? 이라고 주어져 있어. 그럼 얘들아 Y좌표는요 지수함수에다 대입하면 되니까 얼마가 되죠? A의 제곱이 될 거예요. 여기까지 됐어. 그 다음 로그함수의 점이 있어. 로그함수의 점이 있다. 로그함수의 점이 있고요. 별다른 얘기가 없으면 로그함수에다 대입해서 이 점의 좌표를 표현하고 싶었어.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얘하고 얘가 얘들아 y는 x에 대한 대칭이야. 역함수 관계니까 그거 이용하게 되면 어? 대칭하면 얘들아 서로 바뀌겠죠?
A제곱 콤마 이 이런 식으로 해서 바뀔 것 같아. 여기까지도 좋았어. 그 다음 이 상태에서 얘들아 원점하고 연결해서 삼각형을 만들래. 자, 이렇게 파란색 삼각형을 만들었고요. 어? 선생님, O에서 A, O에서 B. 이거 당연히 대칭이잖아. 대칭이니까 얘들아 서로 같아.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은 숨어있는 직각을 표시해야 되는데 이미 직각까지 표시가 돼 있어. 직각 표시되어 있고요. 그 다음 어? 꼭지, 어? 밑변에다 얘들아 수선을 내리게 되면 요 길이와 요 길이는 어떻게 된다? 정확하게 이등분 된다. 바꿔 말하면 요 점은 중점이다. 중점은 보통 M이라고 많이 쓰니까 좌표까지 구해볼까요? 자, 중점이니까 어떻게 돼? 중점이니까 어떻게 되지? 중점이니까 두 개 더한 다음에 나누기 이가 될 거 아니야. 어떻게 돼요? 어차피 얘들아 y는 x 위에 있으니까 x좌표하고 y좌표는 서로 똑같겠죠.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별거 없는데 어, 별거 없어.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삼각형 에이오비, 아, 이 삼각형이요. 파란색 삼각형이랑 삼각형 비오에이치. 아, 이 삼각형이요? B에서 수선의 발을 내렸네. 자, 그림은 좀 이상하지만 파란색 삼각형과 주황색 삼각형 이 두 개가 넓이가 서로 뭐하다? 같다. 이 두 개의 넓이가 서로 같다. 그럴 때 뭘 구하라고 돼 있어요? A제곱 더하기 B 이게 얼마냐라고 지금 우리한테 물어본 거거든. 그럼 얘들아 끝난 것 같은데? 선생님, 이 상태에서 얘들아 좌표 다 표현했고요. 이제부터 그냥 잘 산수를 이용해서 그냥 어찌됐건 뭘 구해달라는 거야? 넓이가 서로 같다며. 넓이가 서로 같으니까 넓이 구하면 되겠죠. 그럼 볼게. 일단 주황색이 더 쉬운가? 삼각형 B, 아, O, B, H의 넓이 어떻게 구하죠? 색깔로 구별해줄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의 길이 얼마? A제곱. 높이 얼마? 이. 쓰고 나서 보니까 바로 지워지는데 아, A제곱이네. 그 다음 같대. 노랑 같대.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하고 똑같대. 파란색 삼각형의 넓이하고 똑같다고. 오케이. 그러면 어? 어떡하죠 선생님? 이분의 일. 누가 봐도 얘들아 밑변을 뭐로 볼래? 라고 하면 A부터 B까지를 밑변으로 보겠죠? 그 다음에 높이는 얘들아 O에서 M까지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이 아까 도입부에서 얘기했는데 선생님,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쓰면 되지 않을까요? 빙고! 그 다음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 구해서 원점에서부터 거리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빙고! 맞아. 맞는데 아이고 미안해. 아까 처음에 얘기했잖아. 산수에다 철학이 있는 거거든. 어떻게 산수를 하면 간지가 날까라고 했을 때 뭐를 이용하지 않고 있어? 얘 기울기가 일이고요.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그러면 이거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직각 일 대 일 대 루트 일을 쓸 수 있다는 뜻 아닌가? 즉 이런 얘기 아닐까요? 보겠습니다. 선생님 왜? O에서 M까지부터 볼까요? O에서 M까지 기울기가 일이네? 그러면 얘들아 수선의 발 내려볼게. 그러면 요거 몇 도? 사십오 도 일 대 일 대 루트 이. 그럼 요 길이 얼마? 요 점의 x좌표잖아. 얼마? 이분의 이 더하기 a의 제곱. 그러면 일 대 얼마? 루트 이. 따라서 얘들아 O에서 M까지의 길이는 여기다 루트 이만 곱하면 되겠네. 오케이. 그 다음 A에서 B까지 요 길이요. 이건 얘들아 기울기가 얼마인 직선? 마이너스 일인 직선. 역시 이것도 얘들아 보조선만 잘 그으면 사십오 도, 사십오 도 직각. 즉 이렇게. 자, 요렇게 얘들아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질 거고요. 그럼 질문. 자, 요 점의 x좌표 a제곱이요. 요 점의 x좌표 이요. 따라서 얘들아 여기서 요거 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얼마? a제곱 마이너스 이가 될 텐데 또 마찬가지로 얘들아 일 대 일 대 루트 이. 우리가 원하는 건 에이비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이에다 뭐 곱하시면 돼요? 루트 이를 곱하면 되겠네. 됐어 얘들아? 그럼 끝난 것 같은데? 이쪽에 a제곱 있고요. 자, 이쪽은요. 잠깐만. 루트 이하고 루트 이를 곱하면 이잖아. 이하고 이 지워지겠네. 지워질 거고요. 그러면 얘들아, 어, 앞에 얘들아 누가 있고요? 이분의 일은 살아남았고요. 그 다음 a제곱 마이너스 이와 a제곱 플러스 이. 이건 뭐야? 합차 공식인데 합차 공식 쓰면 어떻게 되지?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여기까지 콜? 그러면 아하, 그러면 일을 여기다 곱하고 넘기면 어떻게 돼요? 아니야. 큰일 날 뻔했어. 일을 여기다 곱하고 넘기는 거니까 이렇게 되겠네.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선생님 뭐 복잡해 보이면 치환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지 않으면 그냥 뭐 자신 있으면 바로 구해도 될 것 같은데 근의 공식 인수분해 안 되니까 근의 공식 쓸 거야. 그러면 누구는 a의 제곱은 짝수니까 짝수 공식 쓸 거야. 그러면 얘들아, 어 계수가 얼마야? 일인가? 일분의 마이너스 일의 부호 반대 얼마? 루트. 자, 일 더하기 사, 오가 되나요? 자, 이렇게 해서 얘들아, 어 a제곱은 일 불마 루트 오인데 어떤 수를 제곱했어? 절대 음수가 될 수는 없거든. 따라서 얘들아 플러스가 답이겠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오케이. 이제 b만 구하면 돼요. 문제에서 구하라는 게 뭐였어? a제곱과 b를 더하라고 돼 있거든. 그러면 다 이것도 얘들아 아마 모든 선생님들이 얘기하시지 않을까? b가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그러면 이, 이거는 얘들아 기본적인 상식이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특징이 뭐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특징이 뭐지? 넘겨봐. 요렇게 돼. 이게 무슨 뜻이야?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에 모든 점들은 x좌표와 y좌표를 더했을 때 그 값이 똑같이 얼마가 나온다? b가 나온다. 이게 얘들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의 기하학적 해석이잖아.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위에 모든 점들은 x좌표와 y좌표의 합이 일정하고 그 값은 바로 b다. 따라서 요 직선 위에 점이 몇 개 놓여 있어? 세 개 놓여 있는데 세 개 중에서 일단 만만한 거 하나 골라줘. 변태들은 이런 거 고를 것 같고요. 똘똘한 친구들은 이런 거 하나 고르지 않을까? 자, x좌표하고 y좌표 더해줘. 그게 b야. x좌표하고 y좌표 더하면 얼마지? 이 더하기 a제곱이죠. 따라서 얘들아, b는 a제곱 더하기 이라고 쓸 수 있겠네. 여기다 대입해줘. a제곱이 있고요. b 대신에 얘들아 a제곱 더하기 이를 대입하세요. 그러면 뭐야 이거? 이거 뭐지? 그러면 몇 a제곱? 이렇게 될 것 같은데 칠판에 써있어. a제곱이 얼마였어? 일 더하기 루트 오인데 일 더하기 루트 오를 두 배 하면 얼마야? 이 더하기 이 루트 오. 거기에다 이를 더하면 얼마가 되겠어? 사 더하기 이 루트 오가 되겠구나. 이렇게 해서 얘들아 깔끔하게 보기 중에서 몇 번? 삼 번이 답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지수함수와 로그함수에서 이렇게 도형과 결합시킨 문제는 일단 가장 어, 기본적인 출제 목표는 뭐죠? 그래프 위의 점을 좌표화시킬 수 있는가? 그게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 지수함수하고 로그함수가 나왔을 때 가장 먼저 검토하는 건 뭐죠? 역함수 관계인가 확인하시고, 그 다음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직선, 기울기가 일인 직선이 나오면 사십오 도 직각 이용해서 일 대 일 대 루트 이 이거 확인하는 습관, 이런 것들이 나한테 제대로 붙어있는지 이 문제를 통해서 확인하시고 만약에 까먹었다면 다시 연습하시면 되겠죠. 이해 가요? 오케이.